존스타 플레이.
명예기사, 바쁜데 와줘서 고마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기사단에서 내게 특수한 의뢰를 맡길 생각이야. 요새 일이 끊이질 않네. 나뿐만 아니라 몬드에 남은 기사단 일원 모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최근에 기사단 일원들에게 보고받은 바에 따르면 로렌스 가문 사람들이 우인단과 긴밀히 접촉하고 있다고 해.
우인단, 또 그놈들이야? 근데 로렌스 가문이라니, 그 사람들은 뭔데?
과거 몬드엔 옛 귀족의 통치를 받던 암흑기가 있었어. 고탑 왕에게서 되찾은 자유는 다시 억압되고 노예제도가 성행했었지. 초대 민들레 기사 바네사가 혁명을 일으켜 옛 귀족의 통치를 뒤집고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세운 덕분에 지금의 몬드가 있는 거야. 그때 몬드를 고통에 몰아넣은 옛 귀족이 바로 로렌스 가문이고.
아! 이제 알 것 같아. 그 나쁜 놈들의 후예가 우인단과 일을 꾸미고 있구나.
아직은 심증뿐이고 확실한 증거는 없어. 사실 이 일을 조사하려고 너희를 부른 거야. 옛 귀족과 기사단은 줄곧 적대적인 관계였거든. 기사단은 오랫동안 양측의 관계를 개선하려 노력했지만 옛 귀족의 후예들은 여전히 기사단을 원수로 생각하고 있어. 우리가 어떤 태도로 접근하든 소용없었고 오히려 그들은 격한 거부 반응을 보였지. 조사라는 명분으로 곧장 찾아가도 되지만 혐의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그들은 우릴 더욱 불신할 거야. 그럼 예전에 들였던 노력은 전부 물거품이 될 거고. 아무리 봐도 네가 이 일의 적임자 같아. 굳이 신분을 강조할 필요 없어. 넌 이성에 속한 다수가 아니라 멀리서 온 여행자니까. 그렇게 접근한다면 그 귀족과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우호적인 관계가 되면 우인단에 관련된 일을 자연히 알게 되겠지.
아, 역시 진단장은 대단해. 이런 생각을 다 해내다니.
과찬이야. 외교 문제를 처리하다 보니 경험이 쌓인 것뿐인걸. 그 로렌스 가문 사람의 이름은 슈베르트야. 요새 몬드 북쪽 성벽 근처에서 산책을 즐긴다더군. 좀 어울리기 힘든 성격이라는데 차분하게 다가가면 별 문제 없을 거야. 의뢰를 받아줘서 고마워. 무슨 문제가 생기면 나도 최선을 다해 도울게.
응? 너흰 누구야?
안녕, 우린...
안녕이라고?
왜 그러냐고? 내가 잘못 들은 건 아니겠지? 거칠고 경박한 것들, 감히 제멋대로 말을 걸다니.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걸 보니 역시 무지한 외지인인가 보군. 난 진정한 귀족의 후예 슈베르트 로렌스야. 내게 말을 걸고 싶으면 정제된 어휘를 써야 한다고. 이렇게 되는 대로 내뱉는 건 정말이지 못 들어주겠어. 내 말 알아들었으면 바로 한쪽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사과와 인사를 올려. 그게 올바른 예절이라고.
에? 그런 복잡한 예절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모두가 예의범절을 중시하던 시대엔 이런 예절이 귀족을 대하는 기본 상식이었다고. 귀족에게 예의를 표하지 않으면 채찍질은 기본이었지. 허나 지금은 규칙도 예의도 다 무너졌어. 세상이 엉망진창이야. 뭐라고? 옛 귀족의 권위를 문제 삼는 것이냐? 잘 들어. 로렌스 가문이 몰락하긴 했지만 우리 후예들은 가문의 영광을 되찾을 기회를 찾고 있다고. 사람들이 해이해져도 난 귀족의 우아함과 예절을 지킬 거야. 우린 날 때부터 그들과 다른 존재니까. 그만하자. 네 행동거지만 봐도 짜증이 나. 너 같은 평민과는 말도 섞기 싫어. 그리고 너한테 예절을 가르칠 의무 따위도 없잖아. 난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이만 가야겠어.
진단장한텐 저게 고작 어울리기 힘든 정도란 말이야? 휴, 돌아가서 진단장과 상의해보자.
오, 명예기사 아니야? 정찰을 나가려던 참이었는데 여기서 널 만나다니. 에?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언짢은 일이라도 있었어?
진단장에게 의뢰를 받았는데 일을 망친 것 같아.
낙담하지 마. 실패는 늘 있는 일이잖아. 나도 매번 쓸모있는 정보만 수집해오는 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기운 내. <laughs> 그럼 내가 방법을 생각해볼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래?
진단장이 우리한테 슈베르트 로렌스라는 사람이랑 친해져 보라고 부탁했거든. 근데 그 사람은 성격이 진짜 이상하더라고. 우리 말은 제대로 듣지도 않고.
아하, 나 그 사람 알아. 너희한테 예절도 모른다고 했지? <laughs> 나도 몇 번이나 지적받았다고. 로렌스 가문 사람들은 좀 이상한 걸 따진단 말이지.
에? 가문 사람들이 전부 그 모양이란 말이야?
귀족은 귀족답게 굴어야 한다는 마인드거든. 이해는 가지만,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들 같긴 해. 하지만 그 가문에도 특이 케이스는 있어. 바로 내 파트너 유라!
파트너?
응, 유라는 로렌스 가문 출신이지만 기사단 제4소대 소대장이기도 해. 유라는 특별하거든. 그녀는 가문 사람들과 달리 자기만의 생각과 행동 방식이 있어. 쉽게 말해, 그녀한테 가문의 규칙 따윈 안중에도 없단 말이지. 하지만 로렌스 가문 사람과 사귀는 법은 유라가 잘 알고 있어. 그녀를 만나보면 내 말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와, 호기심 돋는걸! 진단장은 로렌스 가문 사람인 유라가 있는데도 왜 우리한테 일을 맡긴 걸까?
그건 설명하자면 좀 복잡해. 간단히 말하자면 유라는 기사단에 입단한 것 때문에 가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거든. 그들 눈에 유라는 적이자 배신자일 거야. <laughs> 사실 유라는 친해지기 되게 쉬워. 유라한테 힘들었던 점을 솔직히 털어놓으면 분명 슈베르트와 사귀는 법을 알려줄 거야. 유라는 아침에 야외로 순찰을 간 것 같아. 바람맞이산 근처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거야.
응응, 고마워, 엠버. 그럼 우린 유라를 만나러 가볼게.
다 잘 될 거야. 나도 출발해야겠어.
기사단에 로렌스 가문 사람이 있을 줄이야. 로렌스 가문의 예절은 로렌스 가문 사람에게 배우는 게 가장 빠르겠지? 아, 여기에도 우인단이 있잖아. 설마 유라가 저것들 때문에 여기 온 건가? 어쨌든 일단 놈들을 처치하자.
너희 움직임이 날쌔구나. 내가 오랫동안 노리고 있던 놈들인데. 이제 모든 공이 다 너희에게 돌아가겠어. 이게 바로 먼저 먹는 놈이 임자라는 건가? 제기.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에?
그래, 원한. 여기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길래 급히 와봤더니 네가 우인단을 몰아붙이고 있었어. 내가 나서지 않았다면 공은 고사하고 귀찮은 일만 생겼겠지? 그래도 네가 안 다쳐서 다행이야. 이렇게 많은 우인단과 싸우는 건 위험하거든.
어이, 무슨 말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걱정해줘서 고마워.
예? 내가 왜 원수를 걱정한다는 거지?
방금 전에 네가 안 다쳐서 다행이야 라며.
아, 내 말은 너희가 다쳤다면 공을 빼앗기는 건 물론이고 너희를 몬드성까지 데려다줘야 하니까. 그럼 너흰 나한테 또 한 번 폐를 끼치게 될 테고 이 원한도 더 깊어졌을 거란 뜻이었어.
그 말이 그런 뜻이었어?
그래, 맞아.
역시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대화가 안 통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이상하다고 하는 건 귀족의 예절이 아니더라도 그냥 무례한 것 같은데? 그나저나 내 이름은 어떻게 하는 거지?
네가 말한 예절 문제랑 관련이 있어. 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기사고 우린 슈베르트 로렌스라고 하는 귀족을 조사하려던 참이야. 근데 그 사람은 예절을 엄청 중시해서 우리랑은 말 섞기도 싫어하더라고.
<laughs> 그랬군. 그분은 내 숙부신데 원래 그래. 근데 조사는 왜 하려는 건데? 그렇구나. <laughs> 배짱 좋네. 내 앞에서 가족의 험담을 하다니. 이 원한도 기억해두겠어.
아니, 이건 진단장의 부탁이라고. 그리고 아직 확실한 건 아니야.
몬드성 시민들 눈에 로렌스 가문은 몹쓸 집안이잖아. 유언비어로 의심을 받아도 이상할 건 없지.
응, 맞아. 옛날엔 잔악한 통치자였으니까 평판이 좋을 리 없지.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이 원한 역시 기억해둬야겠군.
네가 먼저 말한 거잖아.
<laughs> 재밌군, 재밌어. 첫 만남부터 원한을 세 번이나 맺다니. 이렇게 재밌는 사람은 오랜만이야. 로렌스 가문의 예절을 배우기 위해 날 찾아온 거지? 그래야 숙부와 얘기할 수 있을 테니까.
응, 엠버한테 소개받고 왔어.
좋아, 바로 가르쳐줄게. 일단 몬드성으로 돌아가자. 사람 있는 곳이 훈련하기 더 편할 거야. 아니야, 둘은 별개야. 단장 대행의 부탁이자 엠버의 추천도 받았는데 체면은 차려줘야지.
원한을 기억해둔다면서 화난 것 같진 않아. 대체 뭐야? 아이, 뭐 우리가 이상한 사람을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니니까.
드디어 왔군. 그럼 바로 첫 번째 예절 수업을 시작하지.
저기 잠깐! 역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어. 너무 불안하다고.
아직도 그걸 신경 쓰고 있는 거야? 어째 나보다 뒤끝이 더 심한 것 같네.
걱정 마. 원한을 기억해두는 거랑 복수하는 건 달라. 지금은 복수할 기분이 아니니 일단 마음에 새겨두는 거지.
복수를 기분 따라 하다니.
내가 마음에 새긴 원한은 이미 산더미처럼 쌓였어. 복수를 한다 해도 순서가 있지 않겠니? 너희들 차례는 언제가 될지도 몰라.
아, 어차피 많이 쌓였으니까 우리 건 그냥 무효로 해주면 안 될까?
꿈깨, 그건 안 돼. 내 공로를 가로채고 날 나쁜 사람 취급하고 내 숙부까지 의심했는데 이걸 어떻게 다 무효로 해? 너무 부담 가질 거 없어. 적어도 그 일을 조사할 땐 방해하지 않을 테니까. 정직하면 겁날 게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 숙부가 엉뚱한 일을 하지 않으셨다면 조사에도 문제 없을 거고, 만약 정말 나쁜 일을 하셨다면 벌을 받는 게 당연하지. 이렇게 말하면 이해되지? 그럼 됐어. 다시 예절 수업으로 돌아와서 귀족이 가장 중시하는 두 가지 예절은 말투와 attitude야. 우선 말투는 일상생활에서도 귀족만의 독특한 대화 방식이 있어.
아, 독특한 대화 방식이라면 이미 터득했어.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전혀 아니야. 게다가 뭔가 이상해.
너한테 배운 거거든. 다른 사람한테 이상하다고 하지 말라는 것도 네가 한 말이고. 설마 네 가문은 예절을 중시하는데 넌 딱히 신경 안 쓰는 거야?
귀찮잖아. 내가 보여주면 바로 알 거야. 친구랑 인사할 때라고 치자. <clears throat> 새벽녘의 아침 이슬로 그대에게 안부를. 참된 벗이여.
새벽녘에 뭐?
이건 아침에 신분이 자신과 비슷한 친구를 만났을 때만 할 수 있는 인사야. 흔히 볼 수 있는 아침 이슬은 우정을 가치로 판단해선 안 되고 군자의 사귐은 물처럼 맑다는 걸 뜻하지. 아니, 조심해. 이걸로 친한 친구한테 인사하면 오히려 화낼지도 몰라.
왜? 하지만 참된 벗이라고 하지 않았어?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로렌스 가문에서 참된 벗이란 단어는 사이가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친구한테 쓰는 게 기본이야. 귀족들은 체면을 중시하거든? 별로 안 친한 친구한테 사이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친구라고 하는 것보다 참된 벗이라고 하는 게 훨씬 듣기 좋잖아? 오히려 정말 친한 친구한테 참된 벗이라고 하면 상대방이 일부러 거리를 둔다고 생각할 테지. 아직 첫 번째 인사 단계라고. 인사가 끝나면 안부를 물어야 하지.
잠깐, 잠깐! 방금 것만으로도 충분히 추상적이었다고. 아님, 귀족끼린 어떻게 대화하는지 네가 다른 사람이랑 직접 시범을 보여주는 건 어때?
그건... 그래, 좋아. 따라와. 아무한테나 말 걸어보자.
너는 로렌스 가문의 유라지? 좋은 일로 온 건 아닌 것 같군.
<clears throat> 바쁜 자여, 잠깐 시간 좀 내주지 않겠나? 이 존귀한 로렌스 가문이 친히 이곳에 중요한 일을 알리러 왔다. 정중히 무릎을 꿇고, 그 다음은 뭐더라? 아, 맞다. 귀족이 부여하는 영광을 성의껏 받거라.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뭔 소리야?
잠깐. 여기서 가훈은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논쟁이 일어나면 가문의 위엄과 프라이드를 우선시해야 한다. 알겠어. <clears throat> 늘 은혜 입고 사는 평민 주제에 태도를 공손히 하지 않고 어찌 그런 무례한 말을 한단 말인가?
하, 로렌스 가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상한 건가? 로렌스 가문이 멋대로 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끝났어. 뭘 하려는 건진 모르겠지만 썩 꺼져. 내가 말했듯이 너희가 뭐라고 있던 난 로렌스 가문 사람이랑은 할 말 없어. 너한테도 충고 하나 할게. 몬드에선 로렌스 가문과 너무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아. 다른 일 없으면 이만 가볼게. 더 얘기했다간 못 참을 것 같으니까.
이봐! 잠깐 기다려! 젠장, 두고 봐. 기억해두겠어.
으이, 로렌스 가문이란 이유만으로 이럴 것까진 없잖아.
괜찮아. 이런 상황은 진작 예상했어. 다른 사람한테 다시 해보자. <clears throat> 삶이 고달픈 자여, 존귀한 로렌스 가문이 이곳에 온 건 중요한 일을 알리기 위함이다. 정중히 무릎을 꿇고 귀족이 부여하는 영광을 성의껏 받거라.
응?
응? 왜 반응이 없지? 예절 규범엔 상대가 한쪽 무릎을 꿇고 앉아 몸을 곧게 펴면 내려다보는 자세로 말하라고 했는데? 아, 맞다. 지위 차이가 더 돋보이려면 상대를 너무 오래 쳐다보면 안 된다고 했지. 아, 이런. 너무 오래 쳐다본 것 같아. 됐어. 몸이 불편할 수도 있으니 무릎은 안 꿇어도 돼. 그냥 말할게. 아, 잠깐. 여기서 한마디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무례한...
조용히 해. 내가 더 심한 말이라도 해야겠어? 로렌스 가문이랑은 할 말 없어.
으, 또 이런 태도야?
그러게. 엄청 단호한 것 같은데 계속해봤자 오히려 역효과야. 사람을 바꿔보자. 아, 근데 날 무시하려고 한 건 기억해뒀으니 두고 보라고.
수고를 견디는 자여.
됐어. 다 들었으니까 헛수고할 필요 없어. 우리 대답은 다 똑같아. 할 말 없다니까. 분위기 싸해진 거 안 보여? 진짜 눈치 없네.
아이, 진정해. 악의는 없다고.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실수로 그녀를 기사로 임명하진 않았겠지만 로렌스라는 성씨는 아물지 않는 상처 같달까? 지금 로렌스 가문의 후예가 몬드를 다시 점령하기 위해 옛 귀족의 제도를 가져올 궁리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게다가 일부러 그 가문 특유의 불쾌한 말투로 허세를 부리다니, 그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기분을 무시하는 거라고.
아주 맞는 말이야. 하지만 이 원한은 기억해두겠어.
뭐야? 싸우기라도 하게? 난 널 못 이기지만 기사단에 이를 수 있다고. 미안하지만 그녀가 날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더 불쾌해지기 싫다면 일찌감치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언쟁하지 말고 가자고. 괜찮아. 저게 정상이지. 다시 대상을 바꿔보자.
잠깐, 이미 충분한 것 같은데 일단 좀 멈춰봐. 아이, 내가 사과할게. 시범을 보여달라고 하는 게 아니었어. 다들 로렌스 가문을 그렇게 생각하는 줄은 몰랐단 말이야.
하하, 별 수 없잖아. 3살 먹은 애들도 다 아는 천하의 몹쓸 집안이니 나한테 그런 태도로 나오는 것도 당연하지. 걱정 마. 이래봬도 내가 평소엔 페보니우스 기사 신분이라 저들 모두 나랑 말을 섞지 못해 안달이니까. 오늘은 아마 귀족 말투에 자극을 좀 받았나 봐. 날 믿어. 별 문제 아니야.
평소에도 이래? 이런 식으로 널 몰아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잖아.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모두 물러나야 하는 법. 죄를 범했다면 벌을 받는 게 당연한 도리잖아? 그럼 큰 죄를 지어 보상할 방법이 없다면? 도시와 바람이 기억하고 있으니 그 빚이 대대손손 대물림되고 지금의 나한테까지 오게 된 거야. 온몸을 바쳐 사죄했던 가문 어르신들에 비하면 난 일상생활은 가능한 정도니 불만은 없어.
넌 흔쾌히 시범 보여주겠다고 응했었잖아.
아, 너희가 날 일깨워줬거든. <laughs> 나도 이 업보를 기억해두고 같이 청산해 나가야지. 자, 더 이상 파고들지 마. 너흰 그냥 내가 좋아서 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 하지만 조금 전 그 대화는 교육에 전혀 도움이 안 된 것 같네? 결국 더 많은 사람을 찾는 수밖에 없겠어.
아, 아니야. 얜 엄청 똑똑한 여행자고 여정 중에 어떤 기관을 마주치든지 다 무찔러버렸다고. 분명 요점은 이해했을 거야. 에이, 맞지, 맞지?
때가 되면 배운 대로 한번 해보자. 아무튼 더는 유라가 다른 사람이랑 논쟁하지 못하게 해야 해.
그렇구나. 이해했으면 됐어. 그럼 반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지. 말투에 공을 들이는 건 귀족의 미학에서 비롯된 것으로 비교적 감성적인 거지. 그리고 attitude를 쫓는 건 반복된 훈련이 필수적이지. 이런 쪽으로 괜찮은 훈련 방법이 있어. 나랑 같이 드래곤 스파인으로 가자.